야, 얘네 아타 없어?
트레. 오른쪽 트레 들어갔어요. 아, 왼쪽으로 나갔어요. 거점. 자리야. 자방 빠졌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가자.
들어가야지.
트레, 자타, 아, 이거, 그거 빠졌어요. 펄스 빠졌어요.
맥크리랑 트레 좀 잡아줘.
에, 최대한 봐주고 있어요. 왜 이래? 잠깐만요. 이거 왜 갑자기 컴퓨터가 튕겨지는데?
뭐야?
아이고.
아, 그래, 핑.
꼭 빠졌는데 왜 튕겨지지? 뭐지?
조심해 조심해.
이거 안 되겠다, 우리 다. 심해.
네, 심할게요.
네. 아니, 아니, 심해가, 심해래. 아니, 심해 하지 마.
아, 하지 마요.
심해 조합을 바꿔야 되겠다.
얘네 애쉬랑 아나 없어.
좀 시그마 우리사 안 될 것 같아.
시그마 오리사 하려면 시그마가 앞에 자리를 잡아줘야 돼.
개구리.
그래야 오리사가 전진해.
아이고, 아비. 어, 이거 아프다.
둘 다 서 있으니까 진입이 안 돼.
아, 진짜. 트레만 최대한 많이.
공 갈게. 한번 가자고.
아, 자타. 아이고. 펄스. 아.
그럼 우리도 라자 하자, 라자. 어, 그러면 지는데?
어, 잠깐만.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리야 짤. 자리야 잡았어요. 어, 왜 이래? 트레 짤. 두 명 잡았어요. 두 명 컷.
아, 총알이 없어.
개구리 잡았어요. 아, 왜 이래? 아, 이것만 하고 하면.
아득한 손길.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합니다.
아우, 어, 이거, 아우. 트레 왼쪽 들어왔어요.
초 집중하고 있다.
이 층 왼쪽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 왜 이래? 아, 컴퓨터가 맛이 갔다.
나 탱커랑 있어. 나 모이라 탱커랑.
아, 바, 아유. 아, 왜 이래?
내려갔다 애들.
예.
민지야,
아, 저희도 밥 나왔어요.
나 저기 가서 힐하고 올게.
내려가야 돼. 메르시 내려가야 돼.
밥만 끝나면 되는데. 자리야. 자리야 필이에요. 짤. 트레 짤. 둘이 짤 했어요. 라인까지.
왼쪽에 왼쪽에 레시 잡아.
라인 필이에요. 아나, 아나, 아나 필. 나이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왜, 뭐, 뭐, 잘못 간 것도 없는데, 왜 그러지? <laughs> 아, 부수면 저 <laughs> 물어내야 돼요.
근데 그래픽 카드가 딱 칠십 도까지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온도가 더 이상 안 올라가네.
아, 제가 본 게 아니, 전에 누가 앉, 앉아왔던 사람이 본 것 같,
아, 뭐 보면 어때? 다 성인인데.
나 드, 드립 치려다 말았다.
아예, 안 됩니다.
모를 수도 있는 거지. 난 많이 봐.
네? 피씨방에서요?
아, 피씨방에서는 안 되지. <laughs> 그, 잡혀간다, 경찰에.
<laughs> 아, 아, 저 피씨방에서 계속 누가, 이거 컴퓨터가 튕겨져가지고.
드립 치려다 말았다. 민재야, 나 떨어 머리.
아니, 뭐, 그게 뭐, 보는 게 뭐 죄야. 그거 보는 거지.
예? 아, 이, 이거, 아, 아, 카운트 잘, 카운트에서 그거 나와가지고.
야,
아, 나 옛날에 피씨방 알바할 때 피씨방에 그런 놈도 있었는데. 어이구, 어, 더러워.
저도, 어, 어, 왜 이래? 계속, 어, 왜 컴퓨터 맛이 갔, 어, 됐다. 어우.
오케이. 디바 딸피.
햄찌 잡아, 아이고. 햄찌 필이에요. 아이고, 까비.
필이 아닌데?
아이고, 아, 저거, 저거 방어구 먹었어, 방어구. 방어구, 방어구. 연락 와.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어, 이거 벌써 밥이야. 와, 따 빠르다.
우리 민재는요.
맥크리 잡았어요.
비켜봐, 바빠. 공부는 좀
와우. 빨라. 우와, 빨리, 빨라.
야,
이야,
야, 나 지분 진짜 많이 먹었다, 이번 판.
애들이 안 나오는데요. 왼쪽, 왼쪽. 햄찌. 왼쪽에. 오른쪽 햄찌 들어왔어요.
왼쪽에도 뭐 있어. 민재야, 왼,
왼쪽 겐지. 겐지 있어요.
맥크리, 맥크리.
맥클이에요? 아.
민재야, 여기 디바.
아이고. 겐지. 아이고, 제발.
민재야, 여기
겐지, 아이고, 겐지 있어요, 겐지.
아, 우리 다 잘렸냐?
아이고, 겐,
아, 겐지 언제 들어왔어? 아,
뻘짓했어.
그러니까 뻘짓했어.
우리 봐.
반성.
뒤에, 위에, 위에. 제가 잡으러 갈게요.
반성하고 있습니다. 난 이야기야.
아유.
맥크리 짤.
겐지, 거점에.
거점, 거점. 어, 어. 아이고, 아나 이 층. 아나 삼 층 있어요. 왼, 뒤에, 뒤에. 모이라님, 아, 케이님 바로 뒤에. 아.
아, 겐지 언제 일로 왔지? 아, 됐어.
겐지야.
가면 안 돼.
나는 형 살린 걸로,
가면 안 돼, 형.
간 게 아니야. 난 와서 어차피 왔다가 죽어.
꽃자명 살린 걸로 난 만족해.
호점 죽었어요?
아, 그 죽지 그런 거 사람 많은데.
어, 뭐야. 뭐.
한번 그래도 한, 한탐은 살렸잖아.
거점. 어, 겐지 궁이에요. 나노 겐지. 어, 메르시 짤. 겐지.
아.
아이고, 겐지 필. 나이스. 거점 비빌게요. 돌아왔어요.
나이스. 거점, 거점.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디바고. 햄찌 잡았어요. 어, 빡세다. 그래도.
딱총 소리.
저예요?
저 이 층으로 온다.
이 층, 이 층, 겐지 이 층으로 와요.
나이스.
어우, 또 이란다. 아, 미치겠네, 겐지가.
겐지야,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아. 어, 윈스턴 뛰었어요. 어, 야, 맥크리, 맥크리.
아, 진짜 너무.
디바, 디바 필이에요. 디바 터뜨리고.
이게 널 회복시킬 거다.
맥크리, 왼쪽, 왼쪽 들어갔어요. 정면 이 층, 정면에 있어요, 맥크리. 나이스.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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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지금 십삼 퍼센트.
와, 따 죽을 뻔. 어, 오른쪽 맥크리 있어요. 어, 오른쪽 겐지. 빠졌어요. 아, 왜 또, 아이고, 왜 이래, 또, 계속.
뭐야?
뭐가 왔는데 의악하고 사라졌어.
<laughs> 겐지, 겐지, 겐지 살아요.
아, 뒤에.
겐지 살렸어요.
여기 시간이 이렇게 길지?
빨리 먹겠어.
오, 한 십 분 한 느낌이네.
십 분 했어요, 십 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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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우. 아, 이거 막았다.
온다, 온다.
김민재 어디 갔지?
메르시.
일단 필이에요. 아, 위 공 썼어요. 아, 거점, 아, 거점! 거점! 아이씨.
아, 뭐야.
어.
낚였네.
뭐야?
밖에 있었.
아, 저희 다 밖에 있어. 아, 너무 아깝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김민재 마이크 안 하니까 재미없.
아, 왜 이래. 잠깐만요. 마우스가 너무 안 나와.
그러니까, 아, 맞는 말인데. 나 몰랐네.
경민아, 나 혼자 산다 틀어줘.
겐, 겐지랑 사투를 벌이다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십일 분. 십일 번. 나 혼자 산다.
사, 삼, 알겠어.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솜브라 있어요.
십일 번.
아, 왜 이래. 아, 컴퓨터 미치겠다. 돌이 나왔네요. 나이스. 거점! 솜브라.
우리는 앞에만 봐, 앞에만.
에, 앞에 막아요.
어, 민재 형이 하라 그러고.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남은 시간
솜브라. 아, 빠졌어요. 솜브라 빠지.
아, <laughs> 그럼 여기다 꽂아야지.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또 빠짐, 또 빠졌어요, 또 빠졌어요. 자리야.
김민재 밖에서 들어오는 거 뭐냐?
자리야.
<laughs> 김민재 공격인 줄?
서두를 거 없잖아. 점수 이 대 공수 변경.
아, 옆에 자리 켜놔야겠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빡쳤어. 아,
아, 정의의 이름으로.
어, 미치겠다, 컴퓨터. 아, 미치겠다. 안 돼요, 안 돼요. 나갔다 오면 안 돼요. <laughs> 저 점수 깎여요.
왜 이래 이거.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십 점 깎이는데, 한번 지금 나갔다 오면. 아, 에? 에? 네, 한 삼십, 십, 십 분인가? 십오 분 안 돼요.
오, 사, 삼, 이, 일.
아, 미치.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우, 야, 불날 뻔했다. 벤, 휴대폰 젠더 쓰다가 아우, 녹아있네.
아이고, 자리야. 아이고, 이거 못 먹었다. 어휴. 심해 있어요.
이메
아유, 잘못했다.
토르비욘 필! 나이스. 자리야 필이에요. 조심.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들어가자, 형 들어가자.
우리 자리야 힐 밴.
아, 시, 심해.
라인 딸피야.
심해 컷.
야, 이겼다.
아우, 안 해도 되는 거를 또 했네. 아이 참.
이학준 왜 이래 요새?
<laughs> 뭐가?
왜, 왜 자꾸 그래.
뭐가 뭐가?
원래 사람이
그식같이.
나가지.
따닥. 오예. 우와.